아, 하나님의 말씀은 참 신비로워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신비롭습니다. 제가 로마서를 수십 번 읽었지만 읽을 때마다 새로운 거예요. 읽을 때마다 새로워요. 너무 신비하잖아요. 세상에 어떤 책을 읽을 때마다 새롭게 느껴지는 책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지요? 아무리 재미있는 소설도, 아무리 그 막 날아다니는 무협 소설을 읽어도 한 번 읽고 두 번 읽으면 못 읽어요. 영화도 아무리 재미있는 영화도 한 번 보고 두 번 못 본 거예요, 재밌게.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수십 번을 읽어도 읽을 때마다 새롭게 막 다가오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답이 있어요. 성경에 답이 있는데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뭐하고? 살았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살아있는 것은 언제나 신비로운 거예요. 근데 죽은 것은 신비롭지 않아요. 사람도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저와 여러분이 <laughs> 일 년에 몇십 번 보아도 이렇게 신비롭고 좋지요. 내가 죽거나 여러분 죽거나 한 이틀, 삼 일 봐보세요. 그건 빨리 치우라고 그러지. 계속 보면서 아이고 좋다 그런, 아마 제가 죽어도 여러분 그렇게 못할 거예요. 여러분이 돌아가셔도 제가 한 삼 일 계속 죽은 사람 바라보면서 아이고 그래도 좋다 그럴 것 같아요. 이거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은 언제나 이렇게 좋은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십 번을 읽어도 이렇게 신비롭고 새롭게 다가온 줄로 믿습니다. 저는 로마서를 듣기만 해도 재밌고 참 너무 마음에 감동이 돼요. 제가 로마서를 통해서 얼마나 큰 죄인가를 깨달았거든요. 이 로마서를 통해서 내가 정말 죄 덩어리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내게 임하고 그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것도 내가 너무 정말 깊이 깨달았지요. 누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죄 덩어리인 것을 깨달아야만이 하나님의 진노가 내게 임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진노를 내가 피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받아야죠? 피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진노 피할 수 없나요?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 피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 길이 성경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말씀하신 거예요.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이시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도 예수님이시고, 영원히 내게 진리를 안겨다 주신 분도 우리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무서운 진노를 내가 피하겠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하나님의 진노를 피했듯이 내가 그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진노를 피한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열 번째 재앙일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대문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바르라. 그러면 내가 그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한번 여러분 봐보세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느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피를 볼 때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 집안에 있는 그 사람의 행위를 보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 집안에 있는 그 사람의 신분을 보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 집안에 있는 그 사람의 어떤 스펙을 보고 이 하나님의 진노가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고? 그 피를 보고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붙잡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다 붙잡아요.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이 말씀이 저에게 소망이에요. 이 말씀이 나의 소망이에요. 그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누구의 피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고 하나님의 재앙이 너에게서, 박수현 너에게서 넘어가겠다. 너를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피를 보고 우리 하나님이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마찬가지시죠? 그러니 여러분, 이 기쁨, 이 감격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성경에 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찬송가에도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어디에 써있네? 성경에 써있네. 지금까지 말씀이 이 성경 로마서에 다 써있어요.
물론 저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믿음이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직 이런 믿음이 없으신 분들은 이 로마서 강해를 통해서 이번에 확실히 구원의 확신과 예수님을 영접하는 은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이 평강, 이 은혜를 여러분도 함께 누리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로마서 일 장과 이 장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바로 탕자와 맏아들의 맏아들을 보여줘요. 로마서 일 장은 어, 탕자를 보여줘요. 탕자는 누구를 보여주죠? 이방인들을 상징하잖아요. 탕자는 이방인들을 상징하고 맏아들은 유대인들을 상징하는데, 로마서 일 장은 탕자가 아버지 앞에 범죄한 것을 보여주고, 로마서 이 장은 바로 유대인들, 맏아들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죄악 속에 산다는 것을 여러분 이미 들으셨죠? 그리고 로마서 이 장에 들어와서 유대인들, 진짜 성민이라고 자처하는 유대인들, 아브라함의 후손, 모세의 후손, 율법을 받은 그 유대인들, 제사장 직분을 받은 유대인들, 그리고 성전을 맡은 유대인들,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받은 그 유대인들도 결국에는 의인이라고 하여 죄인이라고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들도 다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이 로마서 이 장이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부터 삼 장까지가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다 죄인이라는 사실 다시 한번, 진짜 사람을 죽일 때 완전히 다 숨 끊어 놓듯이 다시 한번 너희들은 이렇게 죄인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부터 삼 장까지 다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장 말씀부터 십일 장까지가, 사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바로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어떤 믿음을 가져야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라는 사실이 이제 사 장 말씀부터 로마서 십일 장 말씀까지가 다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사 장 말씀부터 어, 여러분 십일 장까지 보면 정말 기가 막힌 어, 주옥 같은 말씀들이 많죠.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다.
죄도 진짜 우리 입에 담기도 어려울 정도로 그런 죄인, 죄 덩어리들이다라는 것을 딱 이야기하고 사 장 말씀부터 그러면 그 죄인들이 어떻게 구원받느냐는 거죠. 어떻게 영생이 그걸 가느냐라는 것이 이제 사 장부터 십일 장까지인데, 여러분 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다 여러분 계속 한번 또 보고 또 보고, 여러분 성경 보실 때 일 년에 나는 두 번, 세 번 읽었다 어떻게 읽으실지 모르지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번 쭉 읽어나가고 또 시간 나면 읽어나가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이렇게 읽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 년에 다섯 번을 읽으나 그러면 아예 창세기 일 장을 다섯 번 읽어요. 그리고 이 장을 다섯 번 읽고 삼 장을 다섯 번 읽고 이렇게 읽어나가지, 창세기 일 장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쭉 읽고 그 다음에 또 쭉 읽고 이렇게 해서 다섯 번 안 읽어요. 이렇게 읽거나 일 장을 다섯 번 읽거나 이 장을 다섯 번 읽거나 이렇게 똑같잖아요. 훨씬 더 은혜가 있어요. 말씀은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말씀을 내가 이해하고 깨닫고 아멘 할 때까지 읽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이해될까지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일곱 번까지 쭉 읽어요. 그러면 깨닫고 아멘 할 때가 생겨요. 그러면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그러면 일 년에 한 번을 못 읽어도 상관없어요. 일 번에 다섯 번, 일 년에 다섯 번 못 읽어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서 읽어나가시되 특별히 로마서를 그렇게 한번 읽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장부터 몇 장까지 있어요? 십육 장까지 있는데 십이 장부터 십오 장까지가 이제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나머지 한 장 십육 장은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가 진짜 인생의 마지막 로마 교회를 위해서 감사 인사하는 말씀이, 끝맺는 인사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십이 절 다시 한번 여러분 읽으실까요? 십이 절 읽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그리고 이제 십삼 절로 십오 절, 십오 절 말씀이 바로 십이 절에 대한 의미를 밝혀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십이 절은 십삼 절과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의 결론이에요. 총론이에요.
자, 여러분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라 율법을 듣고 행하는 자라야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에 큰 함정이 있어요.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율법을 행하고 의롭다 함을 받을 사람이 있느냐는 거예요. 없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없다는 거. 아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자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것이지, 율법으로 의롭다 함을 얻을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자, 이 말씀은 또 무슨 말이냐면은 이방인들이 본성적으로 있는 양심 있잖아요. 그 양심에 따라서 사는 것으로 구원받을 자가 있느냐? 그것도 역시 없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말씀 십삼 절, 십사 절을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그래요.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이 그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것이 십삼 절이고, 자, 십사 절. 그러면 율법이 없는 우리 이방인들은 양심의 법으로 살아요. 근데 이 양심의 법으로 구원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이것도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이 결국에는 십이 절을 설명하는 말씀이잖아요. 자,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보았죠? 보고 이 말씀 이해가 되었으니까 십이 절 읽으면 이제 답이 나와요. 십이 절 다시 읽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하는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은 율법을 다 행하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심판을 받는 거고, 율법이 없는 우리 이방인들은 양심의 법이 있어도 이 양심의 법 하나 우리가 지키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다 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쉽죠? 이렇게 읽을 때는 이 말씀이 무슨 말인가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딱 듣고 나면 말씀이 쉬워요. 그리고 아멘이 나와요. 아멘. 또 아멘 나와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멘 아멘 나와요. 그리고 그 말씀에 그래도 그 자리에서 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 같은 인간 이렇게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율법 없이 망할 수밖에 없는 나 같은 인간을 하나님 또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이 죄를 짓는 것에 대한 기준은 유대인이 됐던 이방인이 됐던 율법이 있는 자가 됐던 율법이 없는 자가 됐던 하나님의 기준에 의하면 다 망할 죄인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율법은 우리 인간이 정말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우리 죄를 완전히 드러내는 역할을 해요. 이 법이란 것이, 율법이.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바로 그 말씀이 나오죠. 한번 읽어보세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것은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자, 위에 말씀 보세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율법이 우리 인간에게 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이제 직역하면 이렇지만 의역하면 죄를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죄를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 이 법이, 율법이 우리의 죄를 막 드러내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실까요? 삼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아이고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하고 막 깨닫게 돼요. 그리고 내 죄가 막 드러나요. 오늘도 제가 예배당에 오기 전에 씨비에스 그 틀어놓고 보는데 어, 오은 찬양 사역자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오은. 오은 찬양 사역자 저는 잘 모르는데 그분이 나와서 간증하는데 오늘 갑자기 교회에서 가는 수련을 가서 기도하는데 자기 온갖 죄가 다 드러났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말씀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확 들어오니까 내, 내 죄가 확 드러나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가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뭐가 이 역할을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이 역할을 우리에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율법이 없다면 어떨까요? 인간은 자기가 죄인도 모르고 살고 그리고 자기 죄도 모르고 살아요. 그러니까 짐승처럼 살다가 짐승처럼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교통법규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어 이거 교통법규 이거 저촉되고 이것은 범죄야 알지. 교통법규가 없어 봐요. 이거 어떻게 다니겠어요? 이거 교통법규 어긴지 안 어긴지도 모르고 이렇게 우리가 다니는 거예요. 교통법규가 있으니까 아, 우리가 교통법규 어겼구나 그렇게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율법이라는 기준을 우리 인간에게 주셔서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가를 깨닫게 한다고 말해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거기에서 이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구원의 길이 예수님인 것을 이제 신약시대에서 딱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얼마나 많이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에 따라서 내가 의인이 되고 안 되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율법을 얼마나 많이 지켰느냐 못 지켰느냐에 따라서 내가 구원받고 못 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의인이냐 의인이 아니냐, 하나님 앞에 내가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의 그 기준은 구약이 딱 끝나고 우리에게 보내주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가 딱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준에 의해서 너는 구원받고 못 받고, 너는 망하고 안 망하고, 너는 영생을 얻고 못 얻고, 너는 지옥에 가고 못 가고, 누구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고귀하신 예수님, 그 존귀하신 예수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못 받고 하는 것은 내가 얼마나 지켰느냐 못 지켰느냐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라는 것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 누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내가 작년에 설교할 때 만 가지 답에, 아니 만 가지 질문의 답은 오직 딱 하나, 누구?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만 가지 질문의 답은 누구? 예수 그리스도. 권사님 기도하셨지만 온갖 상황은 다 답답하고 얽혀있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답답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 다 헤쳐나올 수 있는 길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 아무리 답답해도 확 뚫려지는 길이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 결론의 십육 절 이렇게 얘기하지요. 자, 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보세요. 곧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여기서 나의 복음을 또 오해하면 안 돼요. 나의 복음 하니까 바울이 또 만든 복음이 따로 있는가, 그게 아니고 바울이 지금까지 전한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복음. 왜 나의 복음이라 했을까요? 너무너무 귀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귀한 것은 그러잖아요. 내 것 하고 간직하잖아요. 바울 사도가 지금까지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얼마나 많이 증거했습니까? 여러분, 평생 증거했죠. 너무너무 소중하니까 나의 복음이야. 그것은 나의 복음이야. 이것은 내가 전한 복음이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바울 사도처럼 이렇게 나의 복음, 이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여러분의 복음이 되신 것을 그렇게 믿고 사십니까? 할렐루야. 우리도 바울 사도처럼 진짜 나의 복음이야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이 그 정도의 나의 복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의 은밀한 죄까지 드러내서 뭐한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하지 않고 그 기준을 누굴 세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구원받고 못 받고 그러지, 내가 어떤 행위를 많이 했느냐 못 했느냐, 내가 율법을 많이 지켰느냐 못 지켰느냐, 그게 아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누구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속해 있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분이 아무것도 아니어도, 여러분에게 아무 스펙이 없어도, 여러분의 행위가 진짜 안 좋았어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으면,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무엇을 보고 넘어가리라? 그 피를 보고 넘어가겠다. 그 피가 누구의 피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거예요. 저는 막 이 말씀만 막, 막 춤추고 싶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이 저는 진짜 내 소망이에요. 내가 붙드는 소망의 말씀이에요. 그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너의 스펙을 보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야. 너의 행위를 보고 내가 이 진노 넘어가는 게 아니야. 너의 어떤 신분 때문에 내가 이 진노가 넘어가는 게 아니야.
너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고 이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넘어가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아 그러면 마음 놓고 죄 짓고 살아도 되네, 그런 미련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해 주셨는데 그렇게 마음 놓고 죄 짓고 살아도 되네, 그렇게 결론 내리는 사람은 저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예수 없는 사람이 그러지. 진짜 마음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구원해 주셨으니까 내가 다 죄 안 짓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지. 어느 미련한 사람이 그러겠어요, 여러분? 어떤 자식이 아주 큰 잘못을 저지르고 아버지가 와서 경찰서에서 빌고 또 빌고 또 빌고 막 그랬는데 아버지가 다 얘기해 주니까 나 또 맘 놓고 가서 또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런 자식이 있을까요? 혹시 그런 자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는 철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철이 없으니까. 그러나 철들면요, 그 자식들이 오히려 나중에 효도를 더 잘해요. 진짜. 예, 예수, 우리들도 그래요. 철이 없을 때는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지만 믿음의 철이 들어봐요. 그때는 주님을 위해서 만사 제쳐놓고 막 뭔 일이든지 아주 주님을 위해서라면 목숨 걸고 살겠습니다 하고 막 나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철이 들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